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함께 예배 전에 두 손 모아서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기도선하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으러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지, 그리고 우리가 이 한 주 동안 어떻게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야 할지를 깨닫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요셉 이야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약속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 흘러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주시고 우리의 귀를 활짝 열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에 아멘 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말씀이 심겨서 열매 맺는 역사, 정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집중하게 하시고 예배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사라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입니다. 자, 어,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을 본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아직 전도사님을 직접 다시 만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정말로 간절히 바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만났던 친구들뿐만 아니라 만나지 못했던 모든 친구들까지 지금 이 자리, 전도사님이 있는 이 자리, 우리 유년부실에서 얼른 모여서 함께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그때까지 기도하고 많이 하나님 말씀도 열심히 읽고 그렇게 해서 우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빨리 올 수 있기를 정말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몸 건강하게 다시 볼 수 있는, 다시 모일 수 있는 그날까지 기도를 쉬지 않고 우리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우리 집중해 볼까요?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성경 육십 페이지에 있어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다 읽으면 설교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일 절부터 육 절까지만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으면 좋겠습니다. 자, 창세기 삼십구 장입니다. 준비 시작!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아멘. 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최고보다 최선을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에 함께 살펴봤던 요셉 이야기에 이어지는 그런 이야기예요. 형들의 괴롭힘으로 결국 요셉은 이집트까지 오게 되었어요. 이집트에서 왕을 지키는 사람, 왕의 친위대장 보디발이라는 사람의 집에 일꾼으로 노예로 팔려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잘 모르는 보디발이라는 이 사람이 보아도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요셉이 하는 모든 일이 너무나 잘 되었어요. 보디발이 요셉을 가정 총무로 집안에 있는 모든 일을 다루는 사람으로 일을 맡기게 되었어요. 보디발이 가지고 있는 돈이나 기르는 동물들, 밭에서 나는 곡식들, 그리고 땅을 관리하게 일을 맡겼어요.
그렇게 하자 하나님께서는 보디발의 집에 복을 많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을 그의 집과 밭에 마구마구 부어주셨어요. 뭘 해도 잘 되게 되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그냥 일꾼이었다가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을 관리하는 가정총무라는 그런 직책을 맡게 되었어요. 보디발 다음으로, 주인 다음으로 힘이 있는 사람이 되게 되었어요. 드디어 요셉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뭔가 다 잘 되는 것 같고 잘 풀려가는 것 같았어요. 실제로 그런 날이 계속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새로운 사건이 생기게 되었어요. 보디발에게는 결혼한 아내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바르고 모든 일을 하는 요셉을 보디발의 아내는 계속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려고 했어요. 요셉은 다행히도 그 죄에 넘어가지 않고 보디발의 아내를 설득하려고 열심히 이야기했어요. 그렇지만 보디발의 아내는 전혀 듣질 않았어요. 전혀 듣지 않고 계속해서 요셉을 유혹해서 죄를 짓게 하려고 아주 나쁜 그런 행동을 그리고 말을 했어요. 요셉이 일을 하던 어느 날에 일을 하러 보디발의 집에 들어갔는데 그날따라 집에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갑자기 보디발의 아내가 뛰쳐나와서 요셉의 옷을 잡고 계속해서 죄를 짓자고 유혹을 했어요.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요셉은 너무나도 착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잡은 옷을 그냥 옷이 벗겨지도록 뿌리치고 그 집에서 도망쳐 뛰쳐나오게 되었어요. 보디발의 아내는 그 옷을 잡고 아마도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엄청 화가 나고 분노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집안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아서 거짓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 요셉이란 작자가 우리 집에 와서 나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내가 소리를 치니까 이 나쁜 요셉이 놀라서 도망치게 되었어요. 이렇게 자신이 죄를 짓자고 유혹했던 보디발의 아내는 도리어 거짓말로 요셉을 나쁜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남편 보디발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보디발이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자 보디발의 아내는 남편인 보디발에게 막 달려가서 똑같이 이 이야기를 했어요.
당신이 가져온, 당신이 데려온 저 히브리 사람이 나에게 죄를 지으려고 했다. 나에게 나쁜 짓을 하려고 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막 거짓말을 열심히 했어요. 사실을 모르는 보디발은 어떻게 했을까요? 맞아요. 자기 아내를 죄를 짓게 하려고 했다는 그런 거짓말에 속아서 결국에는 요셉에게 화를 내게 되었어요. 화가 난 보디발은 이 요셉을 당장 감옥에 가두게 되었어요. 요셉은 너무나 억울하게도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신기하게도 그 감옥은 왕에게 죄를 지은 사람 아니면 왕과 관련된 죄를 지은 사람들만 잡혀있는 그런 특수한 그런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요셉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계셨어요. 감옥 안에서 해야 하는 모든 일들을 요셉이 책임지고 맡게 되었어요. 마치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이 했던 것처럼 감옥에서도 총무 같은 사람이 되어서 감옥에 있는 모든 일들을 도맡아서 처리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이 하는 모든 일들을 잘 되게 하셨기 때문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전도사님이 이야기한 것과 성경에서 말한 것처럼 요셉이 오늘은 나쁜 짓을 했나요? 이집트에 와서 요셉이 나쁜 짓을 했다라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었나요? 아니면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형들에게 한 것처럼 요셉이 아주 얄밉게 그렇게 행동한 부분이 있었나요? 없었어요. 요셉은 오늘 살펴본 말씀에서는 죄를 지었다거나 나쁜 일을 했다거나 누구를 약오르게 한 그런 나쁜 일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좋은 일이 생겼나요? 나쁜 일이 생겼나요? 맞아요. 이제 좀 좋은 일이 생기는가 싶었는데 다시 나쁜 일이 생기게 되었어요. 심지어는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죄를 짓지 않으려고 힘썼고 노력했는데 결과는 죄수가 돼버렸어요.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는 실수한 것도 없는데, 나는 죄를 짓지 않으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결국에는 죄수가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상황에도 요셉과 함께 계셨어요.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은 요셉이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하셨어요. 죄를 짓지 않아도 어려운 일은 생긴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어요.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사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요. 요셉이 어떻게 보디발의 집에서 그냥 일만 하는 일꾼에서 아주 높은 사람까지, 그 가정의 모든 일을 돌보는 사람까지 될 수 있었을까요?
요셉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냥 평범한 사람처럼 있었는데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닐 거예요. 요셉은 아마도 보디발의 집에서도 일꾼으로 일하면서 누구보다 성실하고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을 거예요. 아무리 사소한 일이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을 것으로 그렇게 우리는 예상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감옥에서도 다른 죄수들을 돌보고 감옥에서 해야 하는 일들을 요셉이 모두 맡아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과연 요셉은 감옥에 갇혔을 때 하나님을 원망만 하고 있었을까요? 아! 망했어! 내 인생에 이제는 죄수라는 줄이 끄여버렸어! 내 인생은 망했어! 난 이제 끝났어! 라고 하면서 요셉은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었을 거예요. 요셉은 감옥에서도 어떤 일을 했을지 모르겠지만 감옥에 있는 모든 일들, 그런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을 누구보다 열심히 성실하게 열심히 했던 것으로 생각되어져요. 요셉도 맡은 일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잘 되게 하는 복을 허락하셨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부모님 말씀에 최대한 순종하려고 하고, 그리고 친구들과 싸우지 않으려고 하고, 선생님께서 시키신 숙제, 그런 모든 것들을 다 열심히 잘 하려고 노력해요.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해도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은 일어나게 되어요. 우리에게 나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너무나 억울한 일이 계속해서 생기게 돼요. 벌을 받기도 하고 혼이 나기도 해요. 그때 우리는 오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요셉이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억울하고 힘들고 정말 죄 없는 상황에서도 죄수라는 그런 안 좋은 이름을 갖고 있는 그때에도 요셉이 절망하지 않고 자신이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맡겨진 것을 모두 해내는 그런 책임감을 발휘했고 성실하게 일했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또한 그렇게 너무나 억울하고 당하기 싫은 일을 당하게 되었을 때 난 망했어, 난 이제 끝났어, 아, 더 이상 못하겠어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기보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내가 맡겨진 것에 최선을 다해야겠다. 너무 억울하고 너무나 힘들지만 분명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거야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맡겨진 일, 그, 그것이 어떤 일이든지 최선을 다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우리의 마음이 너무 힘들 때 우리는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는 하나님과 함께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그러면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손 눈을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요셉이 너무나 억울하고 힘든 상황에 있을 때에 요셉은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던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어떤 일이든지 최선을 다했던 요셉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었고 하나님을 알 수 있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또한 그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고 온 힘을 다할 수 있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과 다시 만날 그날까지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얼른 이 코로나 사태가 끝이 나서 함께 만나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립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얼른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한 주간 살아갈 때도 이 말씀을 잊지 않고 우리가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얼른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에 꼭 만날 수 있기를. 안녕!